아, 역시 언제 와도 울진은 참 공기 하나는 끝내준단 말이야. 어? 근데 이제 바다가 또 없네. 어? 그렇다면 이 바다 없는 울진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담을 수 있을까? 자, 자, 오늘도 장사 시작합니다. 다 팝니다. 다 삽니다. 따스한 봄을 기다리는 건 당연한 일이라지만 여기 각자의 마음에 뭔가를 품은 채 봄을 기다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이토록 애타게 봄을 고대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그들이 꿈꾸는 봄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 만나보시죠. 혹시 저 마을 주민이십니까?
예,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말, 말.
아, 예. 아, 저, 잡화점 운영하는 권사장입니다. 아, 예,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오늘 저 어디 나가시는 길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뭐 마을 이장이 되다 보니까 마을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아, 이장님이시구나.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럼 이장님, 여, 저기 매화리더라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혹시 그 매화리의 매화가 제가 아는 그 매화입니까?
예, 맞습니다. 보시다시피 매화나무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매화꽃이. 지금 며칠, 며칠만 좀 일찍 왔으면은 매화꽃 참 만발한 걸 볼 수 있었는데.
예. 예. 그러면 이 동네도 바다랑은 별로 관련이 없죠?
관련은 없지만 바로 요, 저 산 너머가 바다입니다.
아, 산을 넘으면 바다다.
오,
보이네요, 진짜로.
네.
이 동네가 크지 않습니까?
우와.
예, 예.
그래서 동네가 항상 이 편이 이 남아실천으로 중심으로 해가지고 갈라져 있었습니다.
예.
여기가 알못해 아래다 이리고 여기가 위다 이래가지고 위못해, 축구 경기도 알못해 우못해 이래가지고 축구 경기하고 뭐 칼싸움도 하고 <laughs> 이래 이래 말이 그때는 한 칠십 년도는 저희들이 그렇게 컸습니다.
예. 와, 아니, 그러니까 동네에서도 편을 나눠가 뭘 할 정도로 사람이 많았다는 얘기잖아요.
아유, 많았죠, 그때는. 한 팔십오 년도까지는 시장에 진짜 사람이 받쳐서 못 다닐 정도로 오일장이 그 번성했습니다. 하다가 인구가 자꾸 줄고 이러다 보니까는 요즘은 뭐 그 뭐 소멸되다시피 이래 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을 주민들이 그 벽화거리를 조성하고부터는 이제 또 마을을 찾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매화일리도 여느 마을과 같은 길을 가고 있었지만 이장님과 마을 분들은 그 길을 벗어났습니다. 삼고초려의 마음으로 이현세 만화가를 설득하고 마을의 긴 벽을 그림으로 가득 채웠죠. 예, 그렇게 약 일 년여 만에 완성된 것이 바로 이 만화거리입니다. 보자, 이현세 만화 매화 벽화거리. 야, 이, 이 친구 아직 아, 이거 늙지도 않고 그대로 기억나세요?
어, 진짜. 어, 옛날에 봤던 그 만화 그대로 있네요.
예, 여기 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저희들, 예, 예, 우리 맨 처음에 이제 십칠 년도 여기 요 구간은 십칠 년도 저희들이 했거든요.
예.
예.
우리 이현세 작가님 하면 제일 유명한 만화 아닙니까? 저 공포의 외인구단.
예.
오.
외인구단 주인공들입니다.
이야, 이 그림들이 있으니까 보는 재미가 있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가 맨 처음에 십오 년도에 저희들이 매화중학교 학생들이 여기 열여섯 칸이거든요.
예. 예.
그때 중학교 학생들이 열여섯 명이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 여기다가 자기 꿈을 맨 처음에 벽화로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착안으로 해가지고 이 지금 벽화 거리가 조성됐는 거예요.
복지회관, 만화도서관. 와, 진짜 이거 만화책들이 있네.
우와.
예.
<gasps>
그 이제 이현세 작가님 이제 만화책들 한 이천 권
세상에. 예.
와, 진짜 다 있네요.
정도 비치하고 있어요.
여기 이천 권이면.
그니까요.
이 도서관에서 읽는 만화책, 저에겐 꿈의 공간이었습니다.
근데 아이들도 그런데 어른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이 도서관에 이렇게 또 만화책이 많이 있으니까 굉장히 또 이색적이네요. 예.
떳떳하게 읽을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는 시골이 되다 보니까 학원도 있고
아, 그럼요.
만화를. 네.
예.
그러다 보니까는 방과 후에 와서 여기 와서 뭐 놀이터도 되고 책 보는 도서관도 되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이 만화 속 세계로 푹 빠질 것 같죠? 남벌 저 그 만화책 그걸로 지금 카페를 만든 겁니까? 오, 이 기, 기차를 통째로 갖고 오셨네 그냥. 예?
예.
이 동네는 그 이 추억의 물건들이 가득하네요. 정말로. 이 기차도 그렇고 만화도 그렇고요.
예. 면 소재지로서 이제 그런 어떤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인구 소멸도 다른 어떤 농촌 지역보다 더 많이 소멸됩니다. 그래서 그렇죠. 저희들 마을에서 이렇게는 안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이제 좀 승승장구했으면은 뭐 그런 꿈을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조성하고 있습니다, 음. 주민들이.
자, 오늘도 우리 마을에 잊지 못할 이 추억과 그리고 이야기를 잘 들려주셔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좀 살락을 합니다.
예.
<laughs> 잡화점 이야기 한 물건 한번 보십시오. 예. 예, 뭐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 추억의 아 쫀득이. <laughs> 도서관에 뭐 같이 좀 예, 비춰 좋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그, 저, 학생들 오면은 이거 좀 학생들한테 하나씩 좀 드리겠습니다.
예. 울진의 그 부흥을 다시 되돌리는 우리 울진의 외인구단이 되길 바라면서 예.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이 꽃 저 꽃으로 화사해진 봄, 이 봄을 유난히 기다린 이를 찾아갑니다. 으쌰. 어허. 아, 여기가 시장이네. 매화시장. 오, 근데 생각보다 꽤 큰데? 안녕하세요. 네. 예, 뭐, 뭔 일이 있습니까?
아니요, 아 이거 티비에 보면은 그거 저, 저 팔로 댕기다.
예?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마- 예, 맞네.
예, 저는 잡화점 권사장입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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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요, 뭐, 소리가 크게 나길래 뭔 일이 났나 싶어가지고.
어이구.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까 대화 중이셨습니까?
예, 오늘 이거 예, 울진으로 왔어요.
예, 울진은 장사로 왔지요.
아, 그랬어요.
예. 어머니, 댁이 여기십니까?
예, 예, 여기래요.
아, 뭐, 보니까 상에 적힌 거 보니까, 뭐, 저 장사하시는 모양이죠?
예. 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설아래 접었어.
지금 안 하시고? 어, 왜요?
아, 장사도 안 돼가 접었어요.
아, 장사 잘 안 돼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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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보니까 가게도 오래되는데, 이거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사십 년 넘었어요.
사십 년? 와, 그러면 여기 시장에 터줏대감이시네. 그죠?
아니 근데 저 원래 무슨 장사를 하셨대요, 우리 엄마는?
제가요?
예.
자파. 맹, 맹 이거 사장님이 그런 자파.
자파.
<laughs>
아, 자, 이거 자파 선배님이셨구나.
선배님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몰라 뵀습니다.
뭐?
뭐, 뭐 취급하셨습니까?
뭐, 뭐 했냐 하면은 술도 있고 과자도 있고 뭐 전에 저 화용품도 팔고 뭐 그런 거 했어요.
야. 어. 오. 와, 진짜 다 하셨네, 그죠?
예, 다 했어요. 뭐 몇 가지 거대요, 그거 하기가.
이야.
<laughs> 한 사십 년 전에는 사람 되게 많았지. 하루장에 오면 한 이백 명씩 막 뭐 십 원짜리서부터 오 원씩부터 이렇게 막 했거든.
오. 응. 어, 어.
그런 것도 이제 하루씩 그러면 사오십만 원씩 그래 파니까 그래 되니까 그때만 해도.
<gasps> 오 원, 십 원짜리 팔아가 사, 사십만 원씩 했다고요?
예, 예. 그런 이제 그거 술하고 과자하고 뭐 이런 거 다 같이 하니까 그렇게 됐지.
와. 아, 그 이제 이것저것 다 했으니까 이쪽으로 다 몰렸구나.
예, 여기 또 위치가 좋으니까 잘 됐어요. 그때는.
아, 몫이 좋았는데.
예, 예, 예. 딴 데도 하던 거 이제 다 이제 다 막 내버리고, 예, 그렇게
아. 아유, 그, 그래도 장사, 이거 하신 흔적들 아직 남아있네, 그죠?
<laughs> 남았어요.
아무래도 동종업계다 보니까 눈이 더 가나 봐요.
오. 이 저도 모르게 살펴보게 되더라고요.
야.
장사꾼 다 됐죠? 어머니 장사는 혼자 하셨습니까?
아, 아저씨하고 같이 했지.
아, 아버지는 지금 어디 계세요?
아버지는 돌아갔어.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아, 아이고, 그 두 분이 전에 그래 가게를 꾸리느라 그래 고생하셨겠네.
예, 예. 그래서 그때는 손발이 막 얼어가지고 막 추워가지고 막 그래, 그래, 딸들을 했지.
음. 음. 무려 사십삼 년을 운영한 가게, 평생을 일했으니 이제 덧정 없다 생각했지만 아직도 여길 정리하지 못하는 건 이곳에서 서린 시간과 세월을 쉽게 잊기 힘들어서가 아닐까요? 오래 하던 장사를 좀 정리하실라 하니 마음이 좋지는 않으시겠죠?
예. 예, 조금 그래요. 그 장사하다 안 하니까 이거 허전하는 거지 뭐. 예.
평생 하던 일이니까.
예, 뭐 이거 뭐 계속 하다가 안 하니까 좀 허전하지 뭐.
음, 사십 년 장사한 세월은 후회는 없으십니까?
아, 후회는 없죠. 돈 벌으니까.
돈 벌었으니까.
<laughs> 예, 돈 벌으니까 후회는 없죠.
응. 어머니, 약갈로 있어.
예.
장사 이제 뭐 오래 하셨고 한데, 예, 그래도 사십 년 장사하신 우리 사장님 눈에는 요 건사장의 물건들이 구성이 괜찮은가?
예, 예, 예. 예.
어, 칭찬 받으면 좋겠는데요.
좀 이래. 아, 그러니까요.
다양하죠? 예.
긴장되더라고요.
다양하게 됐는데 뭐 손수건도 있고 화장품도 있고 이거 화장품이죠.
뭐 맞습니다.
예.
백 점 만점에 몇 점?
백 개 만점 삼십 점.
삼십 점이요?
어?
<laughs> 아,
냉정하세요. 예.
삼십 점이요?
삼십 점?
솔직하시네요.
점수가 많이 짭니다, 선배님. 예?
자요.
예.
요즘 이거 저 댕긴다고 장사 잘 안 되잖아요. <laughs>
아니, 그 말씀도 드릴 말씀이 아닙니다. 예.
예, 예.
쉽지가 않아요. 예.
예.
아, 요 모자 어떻게 좀 괜찮습니까?
예, 요 모자 괜찮네요.
모자 써 보이소.
예, 잘 어울려요.
예. 아이고, 이제 그것은 놀러 다니면 되겠다. 예?
좋게 이거 많이 갖다가 장사도 잘하고.
응. 화이팅 할까요?
화이팅, 화이팅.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여유롭고 행복한 노후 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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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자, 수고 많이 하시고요.
예. 겉으로 보기엔 모두 비슷하지만 그 속엔 서로 다른 이야기를 품고 사는 그들만의 이야기를 만나러 갑니다.
어, 근데 이 동네들은 집들이 하나같이 전부 다 나지막하니 생긴 게 좀 다 신기하네. 응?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안에 계셨구나. 예, 저기 장사하는 저 권사자락 하는데 동네 집들이 신기해가지고 한번 여쭤보려고요. 이런 집을 뭐라 하더라 이게? 이게 언제 지은 집이죠?
이거 한 육십 년, 칠십 년 되는지.
육십, 칠십 년.
그때 시장 솔직히 같이 막 지어가지고.
다 같이 공동주택으로 이렇게 지은 거래요? 아. 천구백육십 년대에 매화시장이 대형 경기장이 되면서 당시 시장 주변을 정비했다는데요. 그 과정에서 상가용으로 지은 건물을 조금씩 변형해 지금은 대부분 집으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와, 근데 집이 엄청 깨끗하게 튼튼하게 잘 돼 있네요.
옛날에는 이거 부엌이 불 때는 부엌이 있고 이거는 홀가 있고 그래 고쳐가지고 이제 편하게 산다고 이제 이래 고쳐가 사는 거지.
예순 살이나 된 집이다 보니 집 곳곳에 오래된 흔적들이 많았는데요. 그중에 이게 눈에 띄더라고요. 전화기 저거 그러니까 오래된 거 맞아요?
그 오래됐다고. 예.
맞지요?
그 이거 저, 저 여기 전화 처음 놓고 였는 게 그대로 이제 아마 오십 년 다 돼가는.
와, 진짜 어, 세월이 느껴집니다.
저 전화기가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맞네. 이
이 자동 이거 저, 처음 나오고 했는 걸
이게 다 그냥 이 돌리는 걸 쓰다가
돌린 거 쓰다가
전화 되네.
돼요, 저는.
이걸 아직도 쓰셔?
예, 저, 동네 사람이 또 이거 쓰니까 요새 폰 같은 거는 아주 젊은 사람 쓰지만 우리들은 아주 이거를 쓰니까.
이걸로
아니 진짜 무슨 영화에다 나오는 그런 전화 같아요.
유선 전화기도 오랜만이지만 나 이리 저, 저 오래된 이 전화기 진짜 이게 귀한 전화기인데 이거 완전.
옛날의 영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어. 된다는 게 더 신기해 지금까지도.
이거 살놓고 참 좋아가지고 막 애들이
지금도 잘 쓰시네요.
<laughs> 잘
좋아가지고 난리.
네.
만들었어요.
아니 근데 왜 울진하면 사실은 바다가 제일 먼저 떠오르지 않습니까?
어, 서울 대가 막 울진한 바다인 줄 알- 바닷가인 줄 알지 그죠?
그래 많이 알죠.
그는 산이 막혀서 뭐 바다는 모르, 우리는 바다를 모르고 살잖아요.
하기사 배 타시던 분들한테 농사 지으라 하면 먹막한 거랑 똑같네.
응, 다 똑같아.
그죠?
서로 사는 형편은 다 똑같지 뭐.
음, 그렇네요.
바다는 못 봐도 바다만큼의 매력이 가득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 어머니 뭐 필요한 게 없으신가 한번 보이소. 응?
아무거
으이짜!
필요한 건 없어.
아, 자, 버선처럼 생긴 양말이네.
오.
아이 그런 거 아시는데.
이거 봐 이거. <laughs> 그러면 알로에
어, 단호하십니다.
예, 의견이 명확하십니다.
이거, 이거 확보하세요.
네.
어머님들이. 예, 예.
예. 건조한 데다 좀 바르고.
건조한도 받으라고 이렇게 큰 걸 줘요.
응. 아이고, 커피값이 있는데 그래 드려야지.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요즘 인기 많은 인간지는 매화일리에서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인간 지능에게 말해 주세요.
네, 주세요.
매화리.
예, 메하리.
삼행시 한번 할까요? 삼행시.
삼행시가 예, 예.
예. 자, 매.
메하리
매화리 좋고, 화.
가.
하라니까.
가, 뭐, 먼저 하시소.
아니.
안 될시 내가 아무리 안 될세. 이 어리.
화. 우리 아버님이 화 받아주이소, 화.
하.
화려한 동네요.
화려한 동네요. 자, 우리 뒤 아버님이 리.
니.
과연?
니 좋고 내 좋고.
오, 괜찮은데요?
오, 좋았어. 예, 멋진 마무리죠.
예.
야, 잘했다, 잘했다. 아이고, 세 분이 보니까 아유, 이 시인이네, 시인이야. 자, 우리 어머니.
망치.
그렇지. 하고 우리 아버지, 야, 효자손. 예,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메아리 한번 화이팅 합시다. 자, 메아리.
메아리 화이팅!
매화가 많이 피가 매화, 매화 마을이라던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맞아. 매화 마을이.
매화가 피면 우리 마을이 어때요?
아름답게 이렇게 꽃, 꽃같이 이렇게 봉실봉실하게.
꽃이 뭐 꽃이 이쁘게 매력이지 뭐 그래.
꽃이 어떻다고요?
꽃이 봉실봉실하게.
<laughs> 봉실봉실하게 핍니까?
네, 네.
아저씨 맞지 봉실봉실.
<laughs> 봉실봉실.
어, 그렇지.
어, 그래요.
그렇지 뭐.
꽃이 피면 내 마음은 어때요? 뭐 어떤 뜻인지 알 것 같아요.
좋지. 마음이 마음이 활짝 펴있고 마음도 활짝 펴있고 멋지게 좋아.
예. 어, 멋지고. 우리 어머니는 특기나 장기가 있습니까?
장기가 뭐.
어머니 특기.
화도 친 거밖에 몰라.
아, 우리 동네 화투왕입니까?
타짜시네, 타짜.
어.
어, 화투 회가 어떻게?
내가 이, 일등이라.
일 등. 뭐 어떨 때 기분이 제일 좋아요? 화투 칠 때.
어, 화도 칠 때 돈 따면 재밌어.
아, 돈 나오게. 내가 화투를 잘 칠 수 있는 방법은 뭐 때문이다?
아이, 잘 치지는 뭐해도 막 그래 그래 쳐. 어?
어, 갑자기 실력을 숨기시네.
안 숨겨. 그, 그래 치지 뭐.
어머니, 이래 합시다. 동네에 우리 보면 이제 다른 마을 있지요.
어. 어.
그것도 회관 가면 화투 치시잖아.
예.
도전장 내밀으라고 이거 한번 얘기하시.
어. 화도 치고 싶으면 메아리로 와서 내가 치자.
야.
어.
그 치면 승리는 누가?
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누가 어머?
아, 내가 이게.
어.
자, 거의 잘한다. 허이, 차.
자, 됐다.
건강한 에너지를 마음껏 주변에 전달해 주시길 바라면서 건강한 메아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미니 잡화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나 봄을 기다린 사람들이 있을까요? 산골 마을의 새로운 미래, 인생의 제이 막, 그리고 이 따스함을 기다린 만큼 이들의 봄에 포근한 꽃길이 펼쳐지길 응원합니다. 오늘 장사도 잘 끝났구나. 다음엔 어느 마을로 가볼까?